제가 앞서 계속해서 설명했던 객체라는 녀석은 처음에는 점, 선, 면이라고 하더니 그 다음에는 여러 개의 점선면을 결합한 그룹이나 블럭도 객체라고 그랬습니다. 이제 정말 마지막 객체입니다. 바로 치수선과 인출선, 그리고 문자입니다. 그렇다면 이 세 가지 객체는 왜 필요할까요? 우선 우리가 캐드로 그려야 할 도면이라는 것은 타인과 소통하기 위한 표현 방법입니다. 다만 포토샵과 같이 디자인적인 측면이 중시되는 게 아니라 수치와 디테일적인 측면이 중시되는 소통 방법이죠. 그 이유는 실제로 만들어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설계자와 시공자가 다르기 때문에 정확하고 디테일한 수치와 인출이 표현이 되지 않으면 시공자 입장에서는 알 방법이 없죠. 여러분에게 제가 종이에 대충 손으로 그려서 건네준 다음 무언가를 만들어내라고 하면 가능할까요? 혹은 선만 그려서 주고 이게 길이가 몇인지 무슨 재료를 얼만큼 썼는지 알려주지 않고 만들어내라고 하면 가능할까요? 도면의 결과물은 캐드로 주고받을 수 있지만 도면으로서 의미를 갖는 것은 종이로 출력했을 때 설계자의 모든 의도를 수치와 인출에 기반해서 이해할 수 있냐 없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아무리 멋지고 잘 만든 도면이라도 이렇게 출력된 도면을 보고 그래서 이게 지금 길이가 몇인데 라는 질문이 나오는 순간 도면으로서의 역할은 100% 해낸다고 보기 어려운 것이죠. 그러면 수치선, 인출선, 문자 중 문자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독학을 했다면은 문자를 작성하기 위해서 Mtext를 입력할 것이고 학원이나 누군가에게 배웠다면 Dtext를 입력할 것입니다. 이 두 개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가장 큰 차이점은 아무래도 편집의 가능성과 여러 줄 입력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차이점은 다음과 같은 질문으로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캐드로 문서 작성을 하는 정도의 기능이 과연 필요할까요? 우리는 문자를 통해서 이게 무엇인지만 알려주면 됩니다. 그 이상은 전혀 필요 없죠.
Mtext는 문자와 관련해서 워드 프로그램과 흡사한 정도의 편집 기능을 자체적으로 제공해 줍니다. 그에 반해 Dtext는 문자만 적을 수 있습니다. Mtext는 여러 줄을 적을 수 있지만 Dtext는 그마저도 한 줄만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Dtext가 정말 빈약해 보이지만 그 빈약함이 오히려 우리에겐 장점이 됩니다. 우리는 캐드로 문서를 작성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요소를 통해 정보를 전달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따라서 저런 귀찮은 문자 편집 기능은 오히려 방해 요소로 작용할 뿐입니다. 이제 우리가 Mtext보다 Dtext를 사용해야 하는 이유가 생겼습니다. 바로 Dtext의 빈약한 기능으로 정보만 전달하면 충분하다는 이유죠. 그럼 폰트를 적용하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할까요? 우리가 CAD 이외의 다양한 프로그램에서는 문자에 폰트를 적용하고 싶다면 문자를 선택하고 폰트를 적용했었습니다. 하지만 CAD에서는 다른 프로그램에서 사용하던 방법과 달리 꽤나 특별한 방법으로 문자에 폰트를 적용합니다. 바로 스타일을 통해서 말이죠. 스타일을 사용하는 방법은 스타일에서 원하는 옵션을 미리 정해두고 모든 문자를 특정 스타일에 참조하도록 설정합니다. 그러면 문자는 미리 설정한 스타일 속성에 따라서 내용은 변하지 않고 표현만 다양하게 변할 수 있습니다. 즉, 스타일에서 옵션을 수정하면 해당 스타일을 참조하는 모든 문자의 속성을 한 번에 변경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한 줄의 문자만 적을 수 있는 빈약한 Dtext를 스타일을 통해서 일괄적으로 관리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수정을 위해서 한 개의 스타일 값만 조정하면 되는 굉장히 편리한 시스템입니다. 이런 기능을 어디서 한번 본 것 같지 않나요? 앞에서 했던 by layer와 비슷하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마치 by style처럼요.